중간에 투입을 하셔야 된다고.
큐.
예. 이제 불, 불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스제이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그 스페셜한 날인데 그 배트모빌 넘버원이 완성이 되고 바로 그 오너자분을 오늘 그 만나러 왔는데, 이 오너자분은 굉장히 특별하게 여성분이십니다.
잘하셔요. 대본도 없이 롱테이크. 어, 어, 어.
그리고 굉장히 미인이시고, 어, 그래서 저도 계속 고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이 오토바이를 왜 만들게 됐는지, 어, 그런 부분하고, 여기 또 갤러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오늘 제가 여기 와서 깜짝 놀랐는데, 어, 일반인들은 이렇게 못 오실 텐데 진짜 한번 와보시면 아마 집에 가기 싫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배트모빌의 넘버원, 바로 이 오토바이의 주인, bike의 주인을 한번 모셔보고, 어, 간단하게 그냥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오너분 나와주세요. <laughs> 우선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 이렇게 좀 뭐, 뭐 하는 일이라든가 어디에 사신다든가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소연이라고 하고요. 서울에서 건축하고 인테리어 관련해서 아이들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예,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역시 저도 디자인과를 나왔는데 역시 그 디-, 건축 디자인이라든가 어떤 디자인을 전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어떤 보는 그 미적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bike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야, 어떤 분이니까 사실 그 만들고 있는 과정에서도 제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오늘 만나 뵙게 되니까 역시 굉장한 미인이시고 역시 직업이 쪽 디-, 뭐 건축이라든가 뭐 뭔가 디자인을 하시는 그런 분 같아서 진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게 베이스가 스포스터 천이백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bike를 타시게 된 그 지금 경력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저는 맨 처음에는 에이프라는 걸로 처음에 입문을 하게 됐는데요.
음, 에이프백. 어. 음.
그러다가 할리의 고동감에 굉장히 매료가 돼서, 네, 시작은 이제, 어, 소프테일하고 팔팔삼에서 이제 시작하고 있고요.
어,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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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팔팔삼 오너로 한 삼 년 정도, 사 년?
어.
아, 사 년 차 되겠네요. 사 년 차 정도 지금 됐습니다.
음. 야, 여성분이 이렇게 그 할리 고동감과 그 배기음을 그 느낀다는 건 그 남성들도 사실 그런 부분에 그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느끼는 건데, 여성분이 그런 할리의 배기음과 진동감과 어떤 그런 스타일에 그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탄다는 것은 사실 굉장한 거거든요.
네. <laughs> 아, 네.
근데 와, 진짜 오늘 이렇게 스페셜한 bike가 나왔는데, 어, 오늘 보니까 bike는 어, 어때요? 그 뭐야, 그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나요?
아, 네, 과정을, 전 과정을 같이 공유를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진짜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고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그 가치를 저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우리 그 동생한테 이야기 듣기로 이렇게 팻보이도 타시고 하신다고 하셔서 또 이렇게 제작을 하신다고 해서 와, 굉장히 멋진 여성일 거라 제가 생각을 했는데 역시 제 예상이 딱 맞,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방송이, 물론 제가 유저는 적지만 유저가 나중에 많아지고 저기 하게 되면 도대체 그분이 누구시냐 하고 이렇게 그 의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뭐 인기인이 되, 되실 수도 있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 완성을 했는데 일단 그 간단하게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고 어떤 스타일이 나올 건가 우리 기사님이 이렇게 한번 찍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앉아서 포지션을 한번 여성 라이더가 앉았었을 때 어떤 포지션이 나올 건가 이제 그 부분 한번 어, 포즈를 한번 잡아주십시오.
아, 저 타볼까요? 아니, 저, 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이렇게 그 지금 그 키가 어떻게 되시죠? 키가?
저는 백육십오입니다.
아, 백육십오인 여성이 딱 탔었을 때 이런 포지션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어, 딱 타보니까 이렇게 스포스터하고 느낌은 어떻습니까? 그 천이백 스포스터와 지금 이렇게 custom 했을 때 포지션은 좀 어떤 게 좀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저 신체를 이미 그 특징이라든가 다 알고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정확한, 예, 저의 니즈를 다 충족시켜 주셔가지고 딱 앉았을 때 굉장히 편하고, 예, 즐기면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걸 제작했었을 때 이미 그 신장과 그걸 고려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나왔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bike를 보고 굉장히 우리나라에 진짜 이런 디자인은 사실 없거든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서현 씨가 이제 이걸 타고 아마 로드에 나가게 되면 굉장히 그 시선과 그런 부분을 많이 받으실 텐데, 그런 시선을 자꾸 이렇게 받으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맞아요. <laughs> 굉장히 획기적이에요. 네.
네.
아니요, 저는 그걸 뭐 자각한 적은 없었고, 근데 이걸 너무 독특하게 정말 세계 다 하나뿐인 bike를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그런 시선을 예, 제 의도와 다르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아, 자각한 적은 없으시다. 예. 음, 음, 음. 네. 사실 그렇습니다. 이런 특별한 bike를 타면 사실 굉장히 시선도 많이 받고, 시선을 많이 받기 때문에 라이더를 보게 되고, 라이더를 봤는데, 어머, 이거 멋있네?
예. 아, 맞습니다.
딱 그러면 왠지 그냥 쫓아가고 싶고, 말 걸고 싶고, 커피 드셨습니까? 하고 물어보고 싶은 그런 저기가 있기 때문에, 어, 음,
아, 근데 그걸 떠나서 이걸 만들어줬던 그, 그 정성에 제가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맞습니다. 사실 저도 제 bike를 타기 위해서 굉장히 힘이 드는데, 그거의 bike와 또 내가 이제 주인 라이더로서 또 이제 그, 그만큼 멋있는 사람이 돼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그니스 사장님의, 네.
네, 우리 아그니스에서 이렇게 이번에 그 bike를 만들어서 오늘 그 드디어 그 주인과 이렇게 미팅하는 날이었는데, 그래서 오늘 그 방송을 찍었는데, 역시 그 오늘 날씨도 좋고, 오늘 그 이렇게 미인과 함께해서 제 기분도 좋고, 또 여기 그 풍경이 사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아, 네.
너무 좋은데 앞으로 이렇게 로드에서 만나게 되면 이렇게 또 더욱더 반갑고, 혹시 이제 그 제 방송을 보시고 우리 서현 씨가 이 bike 배트모빌을 타고 그 돌아다녔었을 때 행여 그 만나게 된다고 하면 인사라도 한 번씩 해주시고 커피라도 한잔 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도 인사해주시면 너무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하여간 오늘 이렇게 오너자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에도 또 이제 이런 기회가 된다고 하면 또 그렇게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또 우리 그 이번 뭐야 그, 그 리뷰를 마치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 네, 네.
네, 보스제이 화이팅 해야 되냐, 뭐 아그니스 화이팅 해야 되나?
그냥 본인들 화이팅 하면 됩니다.
자, 아, 아그니스로 할까요?
아그니스. 유튜브, 유튜브.
그럼 하- 하나 둘 셋 하면 아그니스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아그니스 화이팅!
아그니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